여러분들의 계속적인 관심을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 무림절대록 2. 염황지옥 2. 명태조는 원을 몰아내고 명을 건국하면서 원이 망하게 된 원인이 황족들의 제위다툼과 왕권 약화에 있다고 판단했다. 명을 건국한 뒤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정책을 최우선으로 삼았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정이 안정되어야 하며 백성들의 삶이 편안해야 했다. 하지만 아직은 국가의 초석이 튼튼하지 못하였고, 게다가 태조가 명을 건국하는데 일조를 한 개국공신들의 유세가 나날이 심각해지고 있었다. 그리하여 명태조는 구파일방과 무림칠대세가의 연맹체인 무림맹과 비밀이 밀약을 맺고 염황지옥이라는 마옥을 탄생시켰다. 제갈량을 능가한다고 알려진 천뇌 제갈무희에 의해 지하에 구축된 지옥혈은 희대의 절진들로 죽음의 함정이 도처에 펼쳐져 있어서 한 번 들어가면 죽어도 나올 수 없는 염황지옥으로 재탄생되었다. 게다가 그 입구는 천지환상대진이 펼쳐져 있어서 끝도 없는 만장단에만 보였다. 자연히 사람은 두려워해서 발길을 끊게 되었고 그곳은 저절로 금지가 되었다. 간혹 타지에서 와서 멋모르고 올라간 사람들은 대부분 단해에 떨어져 실종이 되었고, 몇몇 의로운 무림인들이 실종된 사람들을 찾기 위해 단해로 뛰어내렸지만 그들 중 아무도 다시 돌아오지 못했다. 그로 인해 그곳은 아무도 가지 않는 금지가 되었고, 그곳은 절대로 가서는 안 되는 곳으로 세인들의 뇌리에 인식되었다. 사람들의 발길이 끊어지자 길도 잡초에 가려지고 나중에는 나무들이 자라서 그 흔적을 완전히 감추어 버렸다. 처음엔 황제와 황제의 직속인 금의위의 수장인 도지휘사, 그리고 무림맹의 맹주 사마휘와 군사였던 제갈무희만이 그 위치를 알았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염황지옥은 황제의 적이 된 역적의 가족들과 황권 강화에 반하는 개국공신들의 가족들을 처벌하는 곳이 된다. 또한 무림맹은 무림의 해악이 되는 절세마두와 생마들을 잡아서 격리시키는 곳으로 이용했다. 황제와 무림맹 둘 다 염황지옥의 쓰임새는 달랐으나 서로의 위치를 강화하는 데 유용했던 것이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무림과 관은 서로 불가침의 협정을 맺게 된다. 무림의 일에 관은 개입하지 않고 관의 일에 무림이 관여하지 않는 협정이 정식으로 맺어진 것이다. 그러나 20년 후 도지휘사가 병사하고 명태조마저 71세의 나이로 죽음으로써 염황지옥에 대한 비밀을 알 수 있는 사람은 무림맹주 사마휘와 군사였던 천뇌 제갈무희뿐이었다. 그러나 공교롭게도 무림맹주와 군사였던 제갈무희는 동시에 무림에서 실종되었다. 마치 두 사람이 약속이라도 한 듯이 한날 한시에 자취를 감춘 것이다. 현재 무림에서 두 사람에게 위협이 될 만한 인물은 아무도 없었다.
홍무제가 집권하고 관과 무림이 상호불가침 조약을 맺은 이후 무림과 관은 서로를 인정하며 행동을 자제했기 때문에 원만한 관계가 유지되었다. 그리고 무림은 사자철검 사마휘에 가공할 무력과 천뇌라 불리는 제갈무희의 뛰어난 지혜 앞에 평화를 구가하고 있었다. 그렇기에 무림맹주 사마휘와 군사였던 제갈무희가 흉수에 의해 실종되었다기보다는 스스로 은거에 들어간 것으로 이해하였다. 무림이나 관은 그야말로 너무나 평화로웠기 때문이었다. 이렇게 되어 결국 염황지옥의 위치를 알고 있던 네 사람이 사라지자 염황지옥의 비밀은 영원히 묻혀버리게 되었다. 다음 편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